안녕하세요. 오태훈 자동차 상담소 오태훈입니다. 오늘은 초보운전 분들을 위한 꿀팁, 자동차의 기본적인 조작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핸들부터 보시면은 이 좌측에 모드 버튼이 있어요. 이 좌측 이 모드 버튼은 이제 디엠비나 라디오를 이제 전환할 때 쓰는 버튼이고요. 네, 왼쪽 버튼은 오디오 볼륨 조절 버튼입니다. 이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뮤트가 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블루투스 연결해서 음악을 듣고 있을 때 곡을 바꿀 때 쓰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뭐 밑에는 통화를 받는 버튼, 이제 통화를 끊는 버튼. 네, 우측 같은 경우에는 요 모드가 있는데 또 이제 이 모드 옆에는 다른 표시 모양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입니다. 달리고 있다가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 버튼이 표시가 됐다면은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 세트라고 적혀 있는데 이 버튼을 이렇게 내려주시면 속도가 설정이 되고요. 그 이후로는 위로 올리게 되면은 속도가 일이나 이씩 높아지는 거고, 아래로 내리게 되면은 속도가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씩 이제 내려가게 되고요. 이쪽에 있는 이 아래의 버튼은 이제 메뉴를 이렇게 움직이는 버튼이고요. 이제 스티어링 휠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이제 높낮이 조절 버튼이 있는데 아래 위로도 움직일 수 있고 앞 뒤로도 움직일 수 있어서 운전 자세를 편하게 맞출 수 있게 핸들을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예, 왼쪽을 보시면은 조명에 관련된 게 있어요. 여기 다 적혀 있지만 off, auto, 미등, 전조등 이렇게 있는데, 보통은 아마 오토가 있으신 분들은 다 오토로 놓고 다니시겠지만 이제 없으신 분들은 이 미등, 초저녁에 깜빡이 주변으로 얇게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전조등, 이제 저녁에 주행할 때 음, 헤드라이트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표시가 돼 있지만 음, 이건 상향등이에요. 상향등, 하이 빔, 뭐 쌍라이트라고 불리긴 하는데 앞쪽, 뒤쪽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상향등은 앞으로 밀면은 고정이 되는 거고요. 이제 뒤로 당기게 되면은 내가 여러 번씩 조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한 번, 두 번 앞차한테 사인을 줄 때 사용할 때는 뒤쪽으로 이렇게 두 번 당겨 주시면 되고, 앞으로 밀게 되면은 고정해서 상향등을 계속 켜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다른 운전자에게 이제 눈뽕을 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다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이 와이퍼 관련된 버튼입니다. 위로 한번 젖혀지게 되면은 이렇게 와이퍼가 한 번 움직이게 됩니다. 한 번 움직이게 되고, 이 밑으로 내리면 오토, 그 다음 뭐 밑에 로우, 하이 이제 뭐 적혀 있는데, 뭐 로우면은 뭐 간격이 천천히 와이퍼가 움직이게 되는 거고요. 이제 하이로 놓게 되면은 와이퍼가 완전 빠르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요 조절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간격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이제 이거를 높이게 되면은 로우 상태에서도 훨씬 빠르게 되고, 이걸 이제 밑으로 내려놓, 이걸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놓으면 이제 속도가 많이 줄게 되는 겁니다. 네, 이제 도어 쪽을 보시게 되면 맨 윗 버튼은 사이드 미러를 접고 펴는 버튼이고요. Left, right 이렇게 적혀 있는데 보통은 가운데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놨다가 왼쪽 사이드 미러를 조절한다 하시면은 이제 이거를 왼쪽으로 놓으시고 이 밑에 부분으로 조절을 하시는 겁니다. 뭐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고 뭐 좌측으로 우측으로 맞게 조절하실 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밑에는 뭐 도어를 열고 잠그고 하는 버튼입니다. 이 밑에를 보시게 되면은 뭐 오토라고 적혀 있는 차량들도 있고 이렇게 적히지 않은 차량들도 있어요. 현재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만 일열 오토 윈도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냥 꾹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한 번에 열리는 거고요. 다시 올릴 때도 이제 꾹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원터치로 열리고, 간격을 짧게 해서 이렇게 누르면은 조금씩 조절하면서 누를 수가 있습니다. 뒤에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차량들은 뭐 이건 전부 눌러야지만 움직이는 버튼들이고요. 이거는 문을 잠가주는 버튼이에요. 문이나 창문을 잠가주는 버튼인데 이건 차일드 락 기능입니다. 차를 타고 가다가 아이들이 혹시 문을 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버튼들이고요. 네, 이제 공조장치를 한번 볼게요. 차량마다 다르겠지만 다이얼로 일, 이, 삼 단을 조절할 수 있는 차량이 있고 오토로 조절할 수 있는 차량들이 있는데, 일단 제 차는 오토라서 오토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토로 돼 있으면 조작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오토 같은 경우에는 오토로 누르면은 보통은 알아서 이제 차가 온도를 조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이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온도를 높인다, 내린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를 조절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이쪽으로 조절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또 차종마다 다르기 때문에 영어로 아마 티이엠피라고 적혀 있을 텐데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온도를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밑에 off 버튼은 이 에어컨을 꺼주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요 밑에 거는 방향을 조절해 주는 건데 이제 바람이 어디로 나오게 하는지를 조절해 주는 버튼입니다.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운전석 열선 시트, 뭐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고, 운전석 통풍 시트, 여기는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에이씨 버튼이라고 적혀 있는데 에이씨 버튼에 불이 들어와야만 에어컨을 켜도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히터를 틀어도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예, 이제 이 밑에 있는 버튼을 보시면 뭐 프론트라고 적혀 있는 건 앞 유리창에 김서림이 꼈을 때 누르게 되면은 앞쪽에 바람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 뒤쪽 이 리어라고 적혀 있는 거는 뒷유리창 보시면은 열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 뒷유리창 열선을 켜는 버튼입니다. 뭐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는데 뭐 에코 모드, 스마트 모드, 뭐 노멀 모드, 스포츠 모드 뭐 이렇게 있는데 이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이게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Stop and go 버튼인데 이제 정차 시에 시동을 잠시 꺼줬다가 출발할 때 다시 켜주는 버튼입니다. 이거는 traction control 버튼인데 자동차가 알아서 자동차의 자세를 잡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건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버튼 시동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중 주차를 하고 중립에 놔야 할 때 기어를 N에 놓고 시동을 끄게 되면은 문이 잠기지가 않습니다. Shift release 버튼을 써주셔야 되는데 이것도 차종마다 하는 법이 다르더라고요. 일반적으로는 시동을 먼저 꺼주시고 시동을 꺼주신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면서 N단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제 차는 브레이크를 밟고 이 버튼을 눌러야지 이제 N단으로 바-, 중립으로 바뀌는데, 어, 이거는 차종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차에 맞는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선루프 작동하는 법에서 알려드릴 건데 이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열 때는 뒤로 밀어주시면은 선루프가 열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선루프를 닫을 때는 이 버튼을 앞으로 밀어주시면 또 선루프가 이렇게 닫히고요. 그러면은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커버도 같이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위로만 살짝만 열, 여시고 싶을 때는 이제 이 버튼을 위로 눌러주시면은 네, 이렇게 조금만 열릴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자동차의 기본적인 조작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뭐 물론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야 당연히 아시는 부분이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모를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끝부분에 제가 자동차의 다른 기능 한 세 가지 정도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와이퍼가 보닛에 걸리게 됩니다. 걸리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시동을 꺼주시고 그 다음에 이 와이퍼를 위로 끝까지 올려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올려주시면은 끝까지 올려주시고 몇 초 정도 있으시면 이렇게 와이퍼가 올라옵니다. 이걸 내릴 때는 다시 시동을 켜주시고 시동을 켜주시고 위로 한번 올려주시면 이렇게 내려오게 돼 있어요. 예, 그 다음 혹시 모르실 수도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는 네, 차종마다 있는지 없는지를 알고 쓰셔야 됩니다. 사이드 미러 down relay 기능이라고 이제 후진 시에 사이드 미러가 조금 아래로 내려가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사이드 미러 이 방향 이 버튼을 왼쪽으로 놔주세요. 기어를 후진으로 놓게 되면은 이제 사이드 미러가 내려갑니다. 우측도 마찬가지로 같이 내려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기능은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을 때 활용 가능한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양손에 짐이 많아서 트렁크 문을 열 수가 없을 경우, 그럴 경우에 키를 소지하시고 차량 근처에 이렇게 가주셔가지고 삼 초 정도 있어 주시면은 트렁크가 열리게 됩니다. 예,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게 되고요. 대신 닫을 때는 꼭 수동으로 닫아 주셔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기능이 계기판에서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 아마 신차로 출고하셨을 때는 이게 처음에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 기능이 꺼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능을 켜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계기판을 보시면 이 설정으로 가주세요. 이 설정으로 가주셔가지고 이 도어 버튼을 눌러주시고 도어 들어가시면 이렇게 스마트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이 스마트 트렁크를 체크를 해주셔야지 이 기능이 되거든요. 내 차가 전동 트렁크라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진짜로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